폴황입니다. 그 이천이십일 엘에이 오토쇼에 또 볼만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베트남의 네, 빈패스트라는 자동차 회사가 드디어 미국 시장에 진출했는데요. 이 빈패스트가 제 지금 보이시나요? 이 전기차 두 종을 가지고 네, 미국 시장을 공략하겠다고 들어왔는데 어, 엄청 기세가 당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뭐 굉장히 모터쇼의 또 메인 부스 중에서도 네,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들어왔는데요. 과연 빈패스트의 미국 공략, 그리고 어떤 모델적인 장점이 있는지 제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빈패스트는 일단 브이에프 이삼십육이랑요, 지금 앞에 보는 모델, 그 다음에 이삼십오 모델을 갖고 왔습니다. 이삼십육은 미드 사이즈고요. 네, 이삼십오는 이제 소형 사이즈의 이제 크로스오버 디자인을 지향하는데요. 네, 빈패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은 뭐 피닌파리나에서 어느 정도 이제 어떤 그런 손길이 더해졌고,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과 뭐 설계 이런 건 전부 다 이제 베트남에서, 빈패스트에서 마-, 그 빈패스트에서 담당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뭐 첫인상이 그렇게 낯선 느낌은 아니죠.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어떤 그런 디자인과 이런 것들 좀 따르고는 있는데, 이제 빈패스트 측에서는 이제 그릴 쪽에 붙어 있는 저 V 보이시잖아요. V 라인. 저 라인이 이제 그 어떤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이자 디자인의 핵심적인 요소라고 강조를 합니다. 네, 낮에도 밤에도 저렇게 네, V 모양이 빛나는 걸로 빈패스트 모델을 구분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이삼십육 같은 모델은요, 이렇게 삼 열 시트의 중형 사이즈인데요. 이게 와이드 숄더라는 네, 이렇게 또 디자인적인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네, 뒤로 갈수록 네, 쭉 뻗어나가는 느낌이, 또 뭐 뒷좌석 시트 이후로 이제 그 글라스로 이어지는 부분에도 저렇게 멋을 냈네요. 네, 로고를 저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rear view로 올 때도요, 네, 프론트에서 이어지는 느낌 같은 것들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네, 이렇게 독특한 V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네, 이 확실히 이런 쪽으로는 빈패스트만의 어떤 그런 아이덴티티를 네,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이번엔 네, 이삼십오 모델입니다. 근데 디자인적인 어떤 매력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뭐 삼십육보다 삼십오 쪽이 좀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근데 미국 시장에서는 삼 열 에스유브이를 선호하다 보니까 또 막상 판매에 들어갈 때 어떤 게 볼륨 모델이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삼십육 같은 경우는 전장이 무려 이, 이백일 인치 정도 되니까요. 상당히 큰 어떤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제가 한번 좀 살펴볼게요. 네.
뭐 굉장히 심플한데 지금 이삼십육 모델 같은 경우에는 네, 인테리어는 이렇게 네, missing돼 있습니다. <laughs> 안에 이제 못 보게 목곱을 만들어 놨고요. 네, 한번 제가 그럼 좀 살펴볼게요. 안에를 좀 이렇게 완성된 걸 갖고 왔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네, 이삼십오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굉장히 그 버튼식 기어의, 기어 버튼이 네, 큼지막하게 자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디스플레이 모니터라든가 아니면 일반적인 스티어링 휠 디자인 이런 부분들은 그냥 무난한 편에 속합니다. 네, 뒷좌석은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 네, 엉덩이와 등받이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이삼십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듀얼 모터 버전이 들어가고요. 약 사백이 마력의 힘을 낸다고 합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삼백 마일 주행이랑요, 사백 마일 주행 두 가지 배터리 사이즈가 들어가서 뭐 가격과 뭐 소비자의 니즈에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삼십오 같은 경우도 지금 두 가지 배터리 옵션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삼십육보다는 좀 적은 마일인데요. 하나는 이백팔십오 마일, 그 다음에 삼백십 마일 정도 예상하는 네, 그런 옵션을 고를 수 있다고 하네요. 네, 빈패스트 측에서는 뭐 안전 규격이나 이런 사양들은 이제 미국 규격에 맞추겠다고 했고, 조만간 또 이제 어떤 그런 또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그 한국에서는 뭐 개발도상국에서 만든 이런 차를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긴 한데, 이 미국 시장에서는 사실 이게 원산지가 어딘지를 잘 모를 분들이 많고, 뭐 심지어 지금 한국 차도 지금 아직 한국 차라고 <laughs> 인식돼 못하는 분들이 좀 있는 걸로 아는데, 어쨌든 이렇게 그 한국 차나 일본 차나 그 팔십 년대나 이, 이전에 저가로 공세하는 거에 비해서 지금 빈패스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낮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얘기는 하지만 네, 그렇게 낮은 가격이 아닌 프리미엄을 지향하면서 적당한 가격으로 시장을 들어왔는데, 이제 전기차로만 공략을 하다 보니까 과거에 이제 아시아 국가, 이렇게 현, 한국 차나 일본 차가 겪었던 그 길과는 다르게 과연 미국 소비자에게 어떻게 어필하고 이 자기의 장점을 알릴지 정말 기대를 모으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까지 MMK GEAR 폴황이었고요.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